음, 밥 좀 먹어볼까? 음. 음, 음. 아니, 이거 뭐야? 치료했던 크라운이 빠져나왔네? 아니, 이게 왜 빠져나왔지? 이건 분명히 원장님이 대충 치료해서 빠진 걸 거야.
자, 오늘 크라운 임시로 접착하겠습니다.
아니다. 옆에 있던 직원이 뭔가를 잘못한 것 같은데? 내일 치과 가면 이거는 한번 따져야겠다. 안녕하세요. 서울김앤장치과에서 진료하고 있는
금손 치과의사 김민균 대표원장.
소통의 달인 장원 대표원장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의 환자분은 보철물을 임시로 붙여서 사용하시다가 치아가 빠져나왔는데요. 어, 환자분들은 이런 일이 처음 생기시면은 많이 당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라운 브릿지 보철물 접착 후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임시로 붙여놓은 보철물은 언제든지 빠질 수 있습니다. 어, 보철물이 빠질 경우에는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바로 내원을 해주시거나 내원이 어렵다면은 그 자리에 다시 보철물을 끼워 주시고 예약일에 다시 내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철물을 붙여 드릴 때 처음부터 완전히 꽉 붙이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처음에는 임시 접착제로 약하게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보철물에 적응하는 기간도 필요하고요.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함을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요. 나중에 이거를 의료진이 직접 손으로 빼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아주 단단한 접착제로 붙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시로 붙인 보철물이 빠지더라도 아무런 문제 없으니 너무 놀라지 마세요. 네, 두 번째입니다. 처음 보철물을 붙이고 나면 일 주에서 이 주일 정도는 너무 단단하거나 질긴 음식 혹은 차갑거나 뜨거운 음식을 삼가 주셔야 됩니다.
크라운 치료를 할 때는요, 치아를 다듬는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되는데요. 만약에 신경치료를 하지 않은 상태라면 치아 안쪽에 신경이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때문에 온도 자극이나 과도하게 씹는 힘이 발생할 경우에는 아, 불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한 달 이내로 괜찮아지지만 그 이상 통증이나 불편감이 지속된다면 꼭 병원을 내원해 주세요. 세 번째입니다. 저희가 보철물을 아무리 꼼꼼하게 만들어 드리고 붙여드려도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또 그 주변에 충치가 생기거나 탈이 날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치료의 마무리는 환자 스스로의 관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크라운 자체는 도자기 재질이기 때문에 그 안쪽이 썩어 들어가지 않지만 크라운 아래쪽에서 치아의 뿌리가 시작되는 지역은 구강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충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물이 그 이후에 계속 껴서 이 차 충치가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 치실로 관리 잘 해주시고 치간칫솔 꼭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치료가 끝난 후에도 정기적으로 꼭 점검을 받아주세요. 평소에 아무리 양치질을 잘하고 치실질을 잘해도 주변에 치석이 생기거나 이물질이 끼는 일들이 있습니다. 때문에 정기적으로 내원을 하셔서 스케일링을 잘 받아주시고 구강청결을 꼭 유지를 해주세요. 그래야지 주변으로 이 차 충치가 생기는 것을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크라운과 브릿지의 치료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치실과 치간칫솔 꼭 사용하셔서 저희가 해드린 치료 오래오래 잘 유지하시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김앤장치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